얘 잡아야 돼. 야! 야! 야, 왜 위에서 와? 아, 왼쪽에서 오는 거 아니야. 아, 나 어디까지 미끄러져. 야, 그만 가. 아, 그만, 그만. 아, 그만 가. 그만. 아, 속상하잖아. 그래. 아니야, 그만 가. 속상해. 그래, 그만 가. 어, 그래. 잘했어. 이제 나 나갈게. 안심하고 나간다. 거기 계속 있어. 알았지? 어, 어, 갈게. <laughs> 시작하고 대화지. <laughs> 아, 나 이 춤, 아, 씨, 개부러워. 아, 저 다리 운동 되겠다. 여러분, 이거 춤 만드는 제작 영상 봤어요? 사람이 직접 추는 거? 개 잘 추던데? 이거 지금 뭐야, 캐릭터로 봐서 그렇지 사람이 직접 추는 거 보면은 개 잘 춰. 어, 저기 있다. 어씨, 놀랬잖아, 이 자식아. 제가 저기서 달려왔으니까 여기는 없는 거고 아무도. 갑시다. 뭐야, 왜 안 올라가? 어! 뭐야! 아니야! 그러지마! 제발! 왜 그래! 하지마! 아, 진짜, 씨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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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무 빡친다. 야, 나 벙커에 계속 있겠지? 안 움직였으니까? 제발 벙커에 있자. 어? 제발 벙커에 있자. 벙커에 있자, 제발. 부탁이야. 벙커에 있자. 아, 그래. 시작해. 있는 것 같은데? 야, 잠깐만. 뭐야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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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나 죽었나봐. 죽은 것 같은데? 어, 아니다. 뭐야? 지금 방금 그 터지는 소리 뭐야? 점착폭탄 터지는 소리? 나, 씨, 이거 뭐야. 붕대밖에 없어, 회복템. 방금 어디서 터졌어? 야, 이거 씨, 뭐야. 발소리 좀 듣고 가, 여기서. 함부로 나갔다가 죽을 것 같아. 이 위쪽. 아, 저, 아, 잠깐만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. 쟤 왜 또 저쪽으로 가? 아, 왜 또 절로 가? 아, 아, 나 피 없단 말이야. 온다, 온다, 온다. 안 돼, 제발. 쟤 저기서 왜 멈춰? 쟤 저기 왜 멈추는 거야? 나 아프다고. 그래, 너 빨리 가. 가야 돼. 아, 제발. 가줘. 제발 가줘. 나 피 없어. 그냥 가, 제발. 아, 야, 이럴 때 가. 빨리. 이럴 때 나가. 이럴 때 나가. 이럴 때 나가. 야, 빨리. 나 빨리 들어가야 돼. 들어가야 돼. 야, 오른쪽에 소리 나. 발소리 나. 안 돼. 제발, 제발, 제발.
너는 얼마나 잘 사나 보자. 야, 삼갑이야. 진짜 부유한 자식. 죽어! 죽으라고! 죽으라고! 아이, 뭐야, 명줄 기네, 얘. 아이, 빨리 쏴야지. 에휴, 바보. 총알. 총알 먹어야지. 왜 안 먹어? 야, 너 운 좋다? 야, 여기도 삼급 삼, 삼갑 삼뚝이야? 야, 너 운 좋다? 야, 씨. 너 진짜 운 좋다? <laughs> 너 될 팔자구나? 야, 그로자까지? <laughs> 진짜. 개부럽네, 얘. 뭐, 그냥 뭐, 여기 왔는데 시체 그냥 보급이 떡 있네? 야, 개 쩔었네? 개부럽다. 자리도 개 좋고. 오른쪽에 소리 나잖아, 임마. 그만 파밍하고. 오른쪽. 오른쪽 발소리 못 들었어? 넌 죽었다, 그럼. 넌 죽었어. 어, 저기 발견. 다행이네. 발견했네. 요! 이거 뭐지? 잘 쏘네? 갑자기 거기다가, 아, 얘가 어디 있는지를 모르니까 연막을 왜 까는지를 모르겠어. 왜 어디 있는지 안 나와? 원래 안 나오나? 원래 관전하면 이게 안 나오나? 야! 제가 못 쏴서 넌 다행이다. 이야, 섬광 지대로 들어왔고 살았네. 야, 얘 근데 좀 이상한데? 핵 아니야? 그냥 잘하는 건가? 뭔가 좀 헷갈리게 한다, 얘. <laughs> 응원한다고요? <laughs> 어, 그러네. 어, 그랬네, 내가. 아, 그랬구만. 아니, 근데 이길 것 같잖아. 약간 그 있잖아요. 계속 보다 보니까 이길 것 같잖아. 그러니까 나도 모르게 어, 이렇게 저렇게 하고 있네. 알려주고 막 뭐 들렸는지 모르겠지만.